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새로 방송을 시작한 손채연이라고 합니다. 전 여러분께 플랜카드 만들기 강좌를 들려드릴 건데요. 저 역시도 그렇게 꽉 찬 실력은 아니라 플랜카드 만들기의 기초를 다지시고 싶은 분들이 제 방송을 보고 많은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일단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형식은 세 가지 형식이 있는데요. 이렇게 손에 들기 편한 형식이고요. 또 이렇게 대형, 또 이렇게 목걸이 형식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걸 용도로 따져서 말씀드리자면 이거, 이거, 이 같은 형식은 흔히 말하는 공방 같은 거 떼실 때 좋은 형식이고요. 이거나 이거나 이런 거는 그냥 팬덤 자랑하거나 가수 홍보를 하고 싶을 때 들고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 준비물로 말씀드리자면 필수 준비물로는 이 투명 시트지, 형광색지, 이런 하드보드지가 있는데요. 가격으로 말씀드리자면 애들이 다 싸요. 네, 하드보드지는 비싸봐야 1,000원 안팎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. 또 형광색지도 500원 안에 구입하실 수 있어요. 다만 투명 시트지가 문제인데 이건 지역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지만 저희 지역에선 대형 문방구에서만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투명 시트지는 한 마에 1,800원 정도 하고요. 근데 한 마가 굉장히 길어요. 하드보드지 크기 정도를 구입하시려고 하면 한 중형 문방구에 가셔서 400원 정도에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일부터 플랜카드 만들기 강좌로 돌아올 거니까 많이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